대한민국의 지하 기술력은 이제 단순한 인프라 구축 단계를 넘어 세계를 선도하는 혁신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그 중심에는 바로 K-TBM, 한국형 초대형 터널 굴착기 기술이 있다. 과거에는 미국의 버사, 벌타 같은 거대한 TBM이 세계를 놀라게 했지만 이제 그 자리를 한국이 대신하고 있다. 이 기술은 단순히 터널을 뚫는 기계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 정밀도, 그리고 끈기의 결정체다. TBM, tunnel boring machine은 말 그대로 지하를 파서 터널을 만드는 초대형 장비다. 직경 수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원형 커터헤드가 암반과 흙을 깎아내며 동시에 콘크리트 세그먼트를 설치해 터널을 완성한다. 과거에는 대부분 유럽과 일본, 미국의 기술에 의존해야 했지만 한국은 지난 20년 동안 꾸준한 기술 개발과 현장 경험을 통해 독자적인 TBM 기술력을 완성했다. 한국의 TBM 기술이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크기나 속도 때문이 아니다. 그것은 바로 정밀함과 효율성, 그리고 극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작동을 보장하는 기술력이다. 서울, 부산, 인천 등 대도시의 복잡한 지하 구조 속에서도 미세한 오차 없이 진행되는 TBM 작업은 이미 세계적 수준에 도달했다. 한국이 만든 초대형 TBM은 직경 14m 이상으로 도심 대형 도로, 지하철, 하수도, 송전선 터널까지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고 있다. 이 기계는 단 한 번의 회전으로 수톤의 흙과 암석을 제거하며 그 뒤에는 자동으로 세그먼트 설치 로봇이 콘크리트 구조물을 배치한다. 과거 수백 명의 인력이 필요했던 일을 이제는 자동화 시스템이 대체하고 있는 것이다. TBM의 핵심은 커터헤드다. 한국형 TBM의 커터헤드는 초경합금과 특수강 소재로 제작되어 단단한 화강암층이나 점토층에서도 일정한 속도를 유지한다. 그리고 커터의 마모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자동으로 회전 압력을 조정하는 스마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다. 이러한 기술 덕분에 기존보다 30% 이상의 효율 향상이 가능해졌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한국의 스마트 제어 기술이다. TBM은 단순히 지하를 뚫는 게 아니라 지하수, 토압, 진동, 가스 등 수많은 변수를 동시에 관리해야 한다. 한국의 KTBM은 IoT 센서와 인공지능 제어 시스템을 통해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한다. 예를 들어 지반이 갑자기 약해지면 즉시 압력을 조정하고 굴착 각도를 미세하게 바꿔 사고를 예방한다. 이런 수준의 정밀 제어는 세계에서도 손꼽힌다. KTBM의 진정한 가치는 도심 속 안전 시공이다. 지하철 공사나 대형 배수터널 프로젝트에서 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하는 기술 덕분에 도심 주민들은 공사 중에도 거의 불편을 느끼지 않는다. 이는 한국이 TBM 기술을 단순한 기계적 진보가 아닌 사람 중심의 기술로 발전시킨 결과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서울의 강남순환도로, 수도권광역급행철도, GTX, 부산의 대심도 배수터널 등을 들 수 있다. 이 프로젝트들은 모두 한국형 TBM으로 시공되었으며 세계 각국 전문가들의 주목을 받았다. 특히 GTX 프로젝트는 초정밀 TBM 제어 덕분에 하루 20m 이상의 굴착 속도를 유지하며 세계 TBM 업계에서 기록적인 성과로 평가받고 있다. 한국은 또한 해외에서도 TBM 기술력을 입증하고 있다. 싱가포르, 베트남, 사우디아라비아 등에서 한국 기업이 제작한 TBM이 활약 중이다. 특히 사우디의 네옴시티 프로젝트에서는 초고온 사막 지반에서 한국형 TBM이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현지 관계자들에게 기술의 기적이라 불리고 있다. 이제 세계는 한국을 TBM 강국으로 인정하고 있다. 단순히 기계를 만드는 수준을 넘어 TBM의 설계, 제조, 운용, 유지보수, 그리고 지하 도시 건설까지 모든 시스템을 독자적으로 구축했다. 과거에는 유럽 기업에서 비싼 로열티를 지불하고 TBM을 빌려야 했지만 지금은 한국이 해외로 기술을 수출하는 위치에 올랐다. 특히 한국형 TBM의 또 다른 강점은 환경 친화적 기술이다. 전기 모터 기반의 에너지 효율적인 구동 시스템, 배출가스 없는 전동 유압 장치, 그리고 굴착 중 발생하는 흙과 폐수를 재활용하는 친환경 설비가 포함되어 있다. 지하 개발과 환경 보호를 동시에 달성한 모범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KTBM은 한국의 기술 자립의 상징이다. 과거 버사와 같은 외국 TBM에 의존하던 시절, 부품 수급 문제나 유지보수 지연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그러나 이제는 모든 핵심 부품, 커터, 실드, 제어 모듈, 추진 시스템을 국내 기술로 생산할 수 있다. 이는 단순한 기계 독립이 아니라 기술 주권을 회복한 의미 있는 진전이다. 현재 한국은 차세대 TBM 연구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다. 인공지능이 스스로 지반 상태를 학습하고 굴착 경로를 예측하는 AI 기반 TBM, 그리고 수중에서도 작동 가능한 하이브리드 TBM 개발이 진행 중이다. 이 기술들이 완성되면 한국은 단순한 TBM 제조국을 넘어 지하도시 기술의 리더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이다. TBM은 단순히 땅을 파는 기계가 아니다. 그것은 인류의 공간 확장 기술이다. 지하철, 하수도, 에너지 수송, 지하 창고, 심지어 지하 데이터 센터까지 모두 TBM 기술로 탄생한다. 대한민국은 이 거대한 지하혁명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다. 버사, 벌타가 한때 세계 최대 TBM으로 이름을 날렸다면 이제는 KTBM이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다. 크기만이 아니라 기술의 정밀도, 안전성, 환경 친화성, 자동화 수준에서 한국은 새로운 기준을 만들었다.
이제 전 세계의 터널 프로젝트 현장에서는 한국의 TBM이 돌아가고 있다. 그것은 단순한 굴착이 아니라 대한민국 기술의 도전 정신이 지하를 가로지르며 새로운 길을 열고 있는 것이다. 지하 100m 아래에서도 묵묵히 돌아가는 KTBM의 커터헤드가 상징하는 것은 한국인의 끈기와 기술력, 그리고 미래를 향한 믿음이다. 이 기술이 앞으로 지구의 지하 도시를 바꾸고 더 나은 인프라 시대를 여는 열쇠가 될 것이다. 대한민국의 TBM 혁명은 이제 막 시작됐다. 그리고 전 세계는 지금 그 놀라운 혁신의 소리를 지하 깊은 곳에서 듣고 있다.